자, 안녕하십니까. 중고차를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입니다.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와서 영상을 편집하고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연휴가 있다 해도 저 별쏘다는 항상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긍정적으로 모든 일을 이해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중고차는 싸고 좋은 차량은 없습니다. 싸고 좋은 차량은 없지만 분명하게 싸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그런 차량을 판매를 하려고 애를 쓰는, 연구하는 사람은 있습니다. 저의 가장 큰 장점은 항상 전진하고 꾸준하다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 별쏘다 채널에서는 항상 전진하고 꾸준하게 열심히 노력하는 별쏘다 채널이 되겠습니다. 자동차 명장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돈이 많은 사람보다, 근육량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보다 장사하는데 가장 무서운 사람은 꾸준한 사람이었습니다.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 꾸준한 사람이 무서운 사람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도 올 한 해는 정말 모든 일에 초집중을 하고 꾸준하고 부지런하다면 반드시 지금처럼 어려운 경기, 어려운 상황, 어려운 환경 모두 다 견디내고 이겨낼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발맞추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장애인 전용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경제성으로 접근했을 때 상당히 괜찮은 차량인데 주행거리조차도 적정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에다가 거기다가 장애인 전용 엘피지라 보니까 경제성에서 상당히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외관바디 보시겠습니다. 외관바디 흰색 바탕에 주간 테일램프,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순정으로 장착이 완료된 차량에다가 거기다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에다가 렌트 이력이 절대적으로 없는 장애인 전용으로 뽑은 LE 모델입니다. 자, 거기다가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교환 정도 있는 무사고 차량인데 누유 없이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 엔진, 미션, 조향장치, 경고등조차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소모품 관리가 꾸준하게 잘 된 차량인데 타이어 트레이드조차도 팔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저 별쏘다는 항상 차량을 구매를 할 때 제일 먼저 보는 것이 타이어 트레이드입니다. 소모품 중에서 타이어가 제일 교환 비용이 비싸다 보니까 많이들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타이어조차 깨끗하고 타이어조차 트레이드가 최근래 교환했다면 소모품 관리가 잘 됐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차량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하부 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상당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잡소리, 누유, 부식조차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깨끗한 차량에 하체도 이렇게 깨끗한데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 보시다시피 상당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LE 옵션에 추가 옵션이 상당히 많이 된 차량이라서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하게 있는 차량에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당연하게 오토 윈도우에 버튼 시동에 스마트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에 하이패스 룸미러는 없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완료되었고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완료되었는데 쇼츠 영상에서 하이패스가 있냐고 물었었는데 당연하게 없다고 말씀해드리고 불편한 것은 제가 보충을 해놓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하이패스 장착을 완료시켜 놓겠습니다. 항상 좋은 컨디션에 항상 좋은 옵션을 구매를 하신다면 중고차 구매를 할 수 있는 데는 가장 좋은 길잡이가 별쏘다 채널이라고 판단하시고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엘이 옵션의 장애인 전용이라 나오다 보니까 ambient라든지 주간 테일 램프라든지 에이비에스 에어백, 측면 에어백, 후면 에어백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에다가 거기다가 aux 유에스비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블루투스 오디오면 블루투스 오디오, 엠피쓰리면 엠피쓰리, 기능상 문제도 전혀 없을 정도로 상당히 깨끗한 차량에 뒷좌석 열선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당연하게 이기적이지 않고 상대를 배려할 수 있을 정도로 조수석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충분한 옵션에 넉넉한 옵션에 차량 컨디션까지 좋은 차량, 그런 차량을 구매를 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에 엘이 옵션에 장애인 전용으로 나온 엘이 옵션 엘피지 모델이라서 가장 경제성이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약간의 엘피지 충전만 한다 해도 이 차량은 연비가 상당히 좋은 개선된 차량이라서 안심하고 구매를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에스케이엔카 시세, 보통 시세는 구백만 원에서 구백오십만 원 왕성하게 거래를 하고 있는데 별쏘다 채널에서는 싸고 좋은 차량을 연구하는 연구소라 생각하시고 판매금액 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더 이상 주저하지 마시고 더 이상 걱정하지 마시고 좋은 차량, 가격적으로 저렴한 차량을 구매를 하시는 것도 상당히 상당히 좋은 결과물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선택하셔야 됩니다. 항상 인생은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일이 될 수가 있고 나쁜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선택 할 수 있도록 좋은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지나온 시간보다는 다가온 시간이 경제적으로 건강적으로 행복했으면 좋겠고 저 별쏘다도 항상 전진하겠습니다. 항상 앞만 보고 구독자 여러분만 보고 차량만 보고 내가 좋아하는 중고차를 판매를 하고 보람을 느끼고 열심히 살아가는 별쏘다 채널이 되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십시오. 이상 중고차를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